일산서구 덕이동 덕이지구에 위치한 신동아파밀리에 4단지 64평형이 경매 진행됩니다. 단지 내 403동에 배치된 64평형은 일산 전지역 조망 가능한 남향 배치고요. 선호도 높은 위치의 16층 경매 물건입니다. 단지 앞 한산공원 및 초중고등학교 도보 가능하고요. 녹지율 44%와 단지 내 수영장 및 커뮤니티 시설 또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실입주 물건으로 추천하는 시세보다 2억 저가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 17개 동 1676세대고요. 33평 이상의 중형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4평대 403동 고층 매매시세는 7억 8천선, 전세는 6억선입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63815 사건, 감정가는 8억 400, 최저가는 5억 6천대까지 떨어졌고요. 1월 14일에 경매 진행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확인해보니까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적정한 예상 낙찰 가격과 낙찰 후 향후 절차가 궁금하시다면 일산 푸른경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